어디까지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좀 안심하고 사야 되냐? 저는 개인적으로 와, 차 엄청 깨끗하다. 근데 이걸 또 세차하시게요?
세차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차주분이 장인어르신 타주시는 차래가지고 내부를 조금 중요하게 여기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스카 김 실장님이랑 같이 지금 출고하는 거를 제가 좀 도와드리러 왔고요. 고객님께서는 한번 같이 미팅을 해서 차를 같이 다 골라놓고 바쁘셔갖고 멀리 계신가 봐요. 어디 계세요?
전남 보성에 있으신 녹차로 유명합니다.
아, 보성 녹차.
예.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실장님, 이거 얼마예요?
요 지금 가격이요?
네.
지금 요 차량은 십육 년식이고 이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판매가 이천사백사십이요?
예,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올라 있는 거 오십만 원 내고해서 이천사백사십만 원에 계약 진행했습니다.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금 나오는 지 팔십의 전신 모델입니다. 왜 이걸 중고차로 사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너무 추운데요, 지금? 십육 년식에 지금 팔만 킬로미터고요. 삼천삼백 씨씨 프리미어 등급이에요. 얘는 신차 가격이 오천만 원 정도 합니다. 가장 낮은 트림도 사천 중후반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오천 정도 하고요. 지금 썬루프와 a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가 있네요. 근데 이 차량을 왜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사셔야 되냐면, 일단은 첫 번째, 중고차는 가성비로 삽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으니까 중고차를 사요. 그게 없으면은 신차를 다 사야 됩니다. 중고차를 사는 가장 큰 이유이자 유일한 이유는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일 없겠지만 신차가 오천인데 중고차가 육천이다. 중고차는 안 사야죠. 신차가 오천인데 중고차 이천오백이다. 그럼 중고차 사는 거예요. 어디까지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좀 안심하고 사야 되냐? 저는 개인적으로 연식은 오 년, 키로수는 십만, 이 정도면 돈을 투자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희가 가격 대비 성능 때문에 굉장히 좀 저렴한 차도 많이 팔고 있어요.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런 차량들 많이 팔고 있는데, 그런 차가 필요한 소비자들이 계시고요. 나는 좀 돈은 좀 쓸 수 있는데 신차 사기에는 조금 그렇고 그냥 가성비 좋은 거 없나 이러신 분들, 그리고 수입차를 찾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 저는 요 정도급 중형차 이상의 준대형차 세단들 중에서 오 년에 십만이 안 된 차들을 반값에 사시는 거, 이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이 모델은요, 직접적인 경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가격이나 크기 모든 면에서 좀 비슷한 게 벤츠 E클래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그다음에 아우디 에이식스 삼사의 프리미엄 세단과 경쟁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지 팔십이라고 해서 지금 제네시스 브랜드의 중심을 잡고 있는 모델이 있죠. 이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델이 동급의 뭐 벤츠 E클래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아우디 에이식스보다 승차감이 좋다고는 사실 말씀드리기 조금 애매해요.
이 승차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독삼사에 비해서 안정적인 면은 좀 떨어지는 거 사실입니다. 벤츠보다 안정성 떨어지고 비엠더블유보다 재미, 다이나믹 이런 거 떨어지고 아우디 에이식스처럼 우아한 그런 느낌 적어요. 국산차 중에서는 승차감이 좋은 게 사실이지만 독삼사에 비해서는 운동 성능 이런 부분들은 떨어져요. 대신 얘는 장점이 있죠. 일단은 삼천삼백 씨씨 요 마력과 옵션 편의사양, 실내 크기 이런 부분들은 좀 앞섭니다. 그래서 이제 골고루 다 따졌을 때는 뭐가 좋은지는 이제 개인 취향대로 고르면 되겠지만 그 차들과 견주어서 어떤 부분에서는 나은 부분도 있다. 이건 참 대단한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천 중반으로 나온다는 거는 누누이 강조하지만 신차를 이천 중반에 살 수 있는 차가 많지 않습니다. 아반떼 정도 살 수 있고요. 케이쓰리 아반떼 같은 급이니까 소나타 제일 낮은 급도 사기가 어렵죠, 사실은. 그랜저, 뭐 산타페 이런 건 꿈도 못 꾸죠. 근데 얘를 살 수 있잖아요. 중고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는 이유 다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가격입니다. 그 가격 대비 성능 좋은 거, 이런 거 오 년 안 됐죠? 십만 안 됐죠? 이천십육 년식에 팔만 이런 거 사세요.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차 타고 오시면서 어땠어요, 실장님?
어, 굉장히 좋았어요.
<laughs> 어떤 점이 좋았어요?
음, 네.
조용했죠. 그리고 편안했죠.
네.
그리고 잘 나갔죠.
네.
저희 실장님이 뭐 손님분들한테는 말을 그렇게 잘하시는데 카메라만 들이대면은 이렇게 좀 작아지십니다.
카메라 울렁증.
아, 예. 네, 아무튼 신차로는 오천만 원이지만 중고차로는 반값에 살 수 있는 이천오백만 원대로 살 수 있는 이 제네시스 강력히 추천해드리고요. 이 정도 대에 나와 있는 비엠더블유, 벤츠 이런 차들도 좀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찾으신다면은 이런 차들을 눈여겨보세요. 그리고 좋은 중고차 업체를 원하신다면 저희 예스카로 문의하세요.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담당자분께서 출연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일을 해주시는 실장님들, 팀장님들 같이 출연하면서 출고는 어떻게 하고 차는 또 어떤 식으로 골라드리고 또 손님들과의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마지막 인사 좀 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한 분 한 분 제가 소중히 제 차 사는 마음으로 꼼꼼하게 보고 잘 골라드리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예스카로 오십시오.
오랜만에 맛있는 꽈배기를 먹어야지. 음, 네? 뭐라고요? 차 파신다고요? 중신 최고가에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팀장님.
실장입니다.
<laughs> 실장님이다, 팀장님.
아, 거기서 달라지지.
네.